알로하, 안녕하세요 채로아들 채릉입니다. 오늘은 정국님의 Seven 댄스 challenge tutorial 준비해 보았는데요. 이번 challenge 굉장히 힙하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배워두시면 굉장히 잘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볼게요. Go go!
알로하.
저는 방탄소년단 분들 틱톡 공식 계정에 올라온 challenge 영상을 보고 땄고요. 그래서 저희 음악으로는 한 이십삼 초 분량부터 시작하시면 되실 거예요. 저희가 일단 처음에 왼발을 약간 밀어주면서 이렇게 뒤로 살짝 원을 그리듯이 살짝 보내줄 건데요. 이때 발만 띠용 보내는 게 아니라 오른발 밟으면서 발을 밀어줄 거예요. 오른발 밟으면서 왼발 밀고 이어서 오른발 밀고 이어서 왼발 밀어줄 거예요. 자, 이때 상체는 좀 자유롭게 표현하시면 되는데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움직여주시면 돼요. 상체 bounce 계속 자연스럽게 타주시면서 가주시면 되고, 발부터 다시 가볼게요. Seven, eight, 왼발, 오른발, 오른발. 자, 이어서 이제 오른발 움직일 거예요. 오른발, 왼발, 오른발로 갈 거고요. 방법은 똑같이 움직여주시면 됩니다. 다시 천천히 가볼게요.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옆으로 저희가 오른발 마지막에 밀어줬으면은 그대로 찍어서 오른편을 바라볼게요. 자, 약간 리듬 타듯이 가주시면 되고요. 막 이게 엄청 하, 하, 하 이런 느낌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냥 가볍게 리듬 타면서 그루브 타면서 가주시면 됩니다. 다시 가볼게요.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보고 저희가 보면서 seven, eight, two, two, and three, four에 맞춰서 또 한 번 발을 바깥으로 이렇게 돌려줄 거예요. 이때 좀 작게 왼발을 살짝 돌려주시고 상체는 앞으로 갈랑말랑 하듯이 살짝 쏘여주시면 돼요. three, four, five, 식스에서 좀 더 크게 가줄 거예요. 완전 크게 밀어주면서 six, seven, eight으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자, 저희가 이렇게 돌리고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왔으면은 왼발 이용해서 한 걸음 찍고 오른발 앞으로 내밀면서 턴을 돌 거예요. 저희가 seven, eight 찍어주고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하면서 천천히 저희가 오른발 찍고 왼쪽 방향으로 턴 돌아주시면 돼요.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하시고 여기서부터 가만히 서서 프리스타일 하시면 되는데, 가만히 서 있는다고 이 상태로 계속 음악 날리면 안 되겠죠? 제스처 몇 개 하면서 리듬 살짝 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상태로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하고 바로 이제 후렴구 파트 들어갈 거예요. six, seven, eight 하시고 그대로 왼발 앞으로 가면서 슈 왼발을 앞으로 찍어주면서 상체가 따라갈 거예요. 슉 와서 그대로 다리 열어주시면서 자, 이렇게 다시 갈 거예요. 육, 칠, 팔, 일, 원. 자, 열어주시면 됩니다. 다시 가볼게요. 칠, 팔, 쿵. 자, 여시면서 저희가 오른손을 일을 만들 거예요. 그래서 Monday 갑니다. 손부터 가볼게요. Monday 일 해주시고 Monday 하시고 그대로 손 안으로 가지고 오면서 손 등 보이게 일을 만들어 줄 거예요. Monday, Tuesday 이렇게 올 거고요. 오른발 리듬을 탕, 탕 타줄 거예요. 하나, 둘. 상체도 저희가 뒤로 뒤로 리듬 타면서 가줍니다. 자, Monday, Tuesday 하시고 이제 왼발 가지고 오면서 Wednesday로 올 거예요. 자, 리듬 오른쪽 무릎으로 리듬 타고 가지고 오시면 돼요. 그래서 Monday, Tuesday, Wednesday 하시면 되는데 하나, 둘 하고 저희 손 가지고 오면서 왼손으로 오른손 팔꿈치 받쳐주시면 되고 오른손 삼 만들 거예요. 저희가 Monday, 월요일이 일 일차죠. 이 일차 화요일, 그리고 수요일 삼 일차 만들어주시면 돼요. Monday, Tuesday, Wednesday 하시고 그대로 오른발 뒤로 가면서 저희 Thursday, 목요일 나옵니다. 사 일차 목요일 왼쪽 어깨 쓸어주면서 Thursday 하시고 이제 다시 왼발을 뒤로 보내면서 기타 치듯이 Friday, 오른손은 손바닥 보여주고 왼손은 골반 한번 칠 거예요. Friday, 그 다음에 왼발 다시 나오면서 Saturday, 다시 왼발 뒤로 가면서 골반 한번 치시고 Sunday. 그래서 하나, 둘, 셋으로 올 거고요. 오른손 계속 유지해 주시면 돼요. 다시 한 번 더 저희 앞으로 가면서 해볼게요. 슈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Saturday, Sunday 하시고 자, 칠 일이 만들어졌죠? 그럼 이제 a week, 한 주를 만들어야겠죠. 왼발 나오면서 돌려줄 거예요. 손을 안으로, 오른손을 안으로 돌리면서 이렇게 가지고 올 거예요. 왼손은 바로 이렇게 가지고 오시면 되고요. 저희 돌리면서 동그라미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a week 하시면서 왼발 나오면서 a week, 시선도 약간 왼쪽으로 바라보시면 돼요. A week. 자, 그리고 오른발 뒤로 가면서 똑같이 손동작 만들어줄 거예요. Monday, Tuesday 갈 건데요. 오른발 뒤로 보내면서 하나, 상체 살짝 뒤로 갔다가 왼발 앞으로 살짝 걸어 나오면서 Tuesday 갑니다. 그리고 오른쪽 다리 완전히 왼발에 붙이시면서 오른손을 저희가 살짝 돌려서 Wednesday 만들 거예요. Monday, Tuesday, Wednesday로 옵니다. 다시 갈게요. 천천히. Monday, Tuesday, Wednesday. 그래서 발은 한 걸음 갔다가 왼발 이용해서 앞으로 갔다가 붙이고. 그래서 Monday, Tuesday, Wednesday 하시고 오른발 앞으로 나가면서 또다시 Thursday, Thursday 쓸어주시고 똑같이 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Friday 나와야 되는데 이번에는 왼발 앞으로 나오면서 오, 자, 오 일차를 착 앞으로 손등 보여줄 거예요. Friday, seven day a week 하고 착, 착으로 약간 손바닥이 살짝 보이게끔 하시면서 한 번, 두 번 저어줄 건데요. 짝 와서 seven days a week 하면서 또 올 거예요. Friday, seven days 끌고 와서 그대로 또 한 번 동그랗게 만들면서 a week 바라볼 건데요. 저희가 Friday 하시고 왼발 살짝 저희 다리가 열릴 건데요. 왼발을 저희 이용해서, 아, 오른발을 <laughs> 이용해서 저희 하나, 둘 끌고 올 거예요. 하나, 둘. 그래서 하나, 둘. 자, 손은 한 번, 두 번 저 이렇게 안녕 하듯이 하나, 둘 왔다가 그대로 또 보고 a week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 번 더 후렴구 가보도록 할게요. 저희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셋, 슈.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Saturday, Sunday, a week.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Saturday, a week까지. Seven days a week 하셨으면 이 다리가 확 열릴 거예요. 열리면서 저희가 상체를 뒤로, 뒤로 넣어줄 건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올 거예요. One, two, three, four, five, six까지 해주시면 되고요. 저희 a week 하시고 다리 양쪽 다 열면서 그래서 바로 배를 약간 넣는다는 느낌으로 해서 one 바꾸면서 two, three, four, five, six로 가주시면 되는데 저희 손동작은 one, two까지 그대로 있다가 three, four부터 오른손 시계 잡다고 생각하시고 왼손으로 여기 시계 가르쳐주세요. three, four까지. one, two, three, four 하시고 five, six로 올 거예요. Come on 하듯이 시계 보고 일로 와. 시계 보고 일로 와. 그대로 오른손으로 저희 허벅지 잡으시고, 그러니까 가랑이 <laughs> 잡으시고 다리를 모아줄 거예요. five, six, seven, eight으로 와줍니다. 자, 그대로 오른발 뒤로 보내면서 왼쪽 무릎이 안으로 쿵, 짠, 쿵, 짠 들어올 거예요. 왼쪽 무릎을 그냥 굽히는 게 아니라 약간 오른쪽 다리 붙인다는 느낌으로. 그래서 one, two, and three, four. 자, 쿵, 짠, 쿵, 짠 주시고 그대로 앞으로 걸어갈 건데요. 왼발 이용해서 바로 저희가 안쪽으로 돌아왔던 이 왼발 이용해서 밖으로 보시면서, 그러니까 농구하듯이 하나, 둘 하고 오른발 걸으면서 seven days 와서 그대로 왼발 다시 나오면서 찍어주고, 그래서 쿵 and 왔다가 그대로 저희가 따란 왼발 나가면서 쿵 오른발 들어올 거예요. 따란 슈 앤 차 들고 와서 왼발 찍으면서 오른발 들리고 이 오른발 밟으시면서 바로 왼발 들고 오시면 돼요. 따단 툭 뚜루룬 까지 하시고 뒷부분은 자연스럽게 마무리 리듬 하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자, 뭔가 동작이 쉬운 듯 어려워요. 그쵸? 그루브 뭔가 이렇게 리듬 타는 게 어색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그래도 약간 bounce 연습 많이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저희 그러면 천천히 처음부터 쭉 정리해보고 오늘 마치도록 할 건데요. 여러분들께서는 제 진도 속도가 빠를 수가 있기 때문에 제 속도 말고 여러분들이 배우는 속도에 맞춰서 영상을 천천히 진행하시거나 다시 한 번 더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천천히 다시 정리해볼게요. 갑니다. 육, 칠, 팔, 일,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슈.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Saturday, Sunday, a week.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seven days a week. 따라 따라 시계 보고 일로와 쿵 에나 리듬 타면서 걸어가고 둥 에나 차 들어오고 같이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정국님 seven days, 아, seven <laughs> challenge 준비해 보았는데요. 요거 연습하면서 이제 요일 영어 연습하기도 참 좋으니까요. 꼭 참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커버와 tutorial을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 그때까지 연습 열심히 하시면서 다음 영상에 만나 뵐게요. 안녕!